자, 오늘은 바로 새 얼간이와 함께 별 5개 버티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냥 버티는 게 아니라 경찰들과의 전쟁 한번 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도와줄 차량이 뭐야 저 새끼 저거! 일로와 일로와. 아니 비장하게 갈라 그러는데, 아니 이거 도라인가 저거. 일로와. 남편을 도와줄 생각을 해야지 씨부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뒤질라고 그냥. 오늘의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단단해 보이면서도 이 뒤에 엄청난 이 Gatling gun, 이걸로 싹 다 한번 조져보자고. 일단은 튜닝부터.
What brings you in today?
야, 아니 서스펜션이랑 이게 장난이 아니야.
Good to go.
브레이크, 엔진, 도색.
From 60 to 0 in like 2 seconds.
아, 도색은 없는 게 좋을 것 같아. 오, 이게 좀 뭔가 좀 깔끔하다.
Careful of potholes.
디자인 말고 향상. 그래, 방탄 타이어 무조건 껴야 되고. 창문. 오케이. 좋아 좋아. 늠름해졌어. 일단 프랭클린 전화 받아, 전화 받아.
Hey, Frank, how about we hook up for some...
프랭클린 됐고. 트레버, 트레버. 아니야, 트레이시 왜. 트레버.
T.
얘도 됐다.
Oh, we did it, T!
막내야.
Woo! I know. Biggest score in American history. You and me and the kid in the creek.
막내 아직도 안 나왔어?
Incredible.
아니 이 개새끼.
Wow, the big one! We did it!
아니 막내 새끼들 이거 씨.
The big one! We're not two-bit hoods anymore.
아니 이제 오면 어째 막내가.
We did it!
아니 막내야,
Wanna drive?
정신 못 차렸네 이 새끼 이거. 어? 우리 보디가드도 소환해야 된다.
Hey, what's up, homies? We gonna do this? Depository.
이 상태로 보디가드도 쫙 소환해가지고.
And Blaine County Savings and Loan and the Operation Merryweather was running out the port of LS.
아유 좀 꺼져라 이씨.
That didn't turn out so good.
아니
Paid on that.
The story.
좀 꺼지라.
Stories are good, but I prefer physical, like paycheck.
아저씨 꺼지라고요, 꺼지라고요.
Please, whatever.
아, 이거 프랭클린 거구나.
We're heist men. We took scores and we came out on top. And none of this would have happened if I hadn't have shown up.
타봐 타봐 타봐.
Thank the dear Lord I came to find you, Mikey.
Yeah, and here I thought you were gonna kill me. But you might just have saved me.
이 상태에서 보디가드들
What, might just? I actually did save you several times.
<laughs> 빨리빨리 타.
And I saved both of y'all countless times.
Hey, I did my share of saving too, when I wasn't nearly getting you killed, right?
총 3대의
So let's just leave it at that.
Frank, I hope you've learned that this is what stick-up men do.
야, 클래스 있다.
They help each other.
따라와 따라와. 오늘 별 5개 버티기 이 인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 정도면은 충분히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 가자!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고! 알라, 천천히 따라와. 우린 도시 가서 상대한다. <laughs> 얘들아 뭐해? 아니 프랭클린 뭐야 이 병신 새끼야. 잠깐만.
You're being creepy.
아니, 아 잠깐만. 아니 무슨 시작하자마자 이 새끼들 뭐야? 야, 너네들 왜 기름통을 들고 다녀 미친놈들아. 아니 클리나! 클리나! 이런 병신 같은 새끼들. <laughs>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게. <laughs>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너 뒤에 있는 애 너 잘해야 된다. 알겠지? 아니 병신아, 말하자마자 뒤지면 어떡해 이씨. 야, 인원 보충해. 뒤에 인원 보충해. 자, 여기서 잠깐, 잠깐, 잠깐 기다리자. 여기 잠깐만 기다리자. 다 쏴 죽여! 우리 애들 올 때까지 기다려. 야야, 헬기도 좀 쏘고 그래 임마. 여기서 배수의 진을 좀 쳐야겠어요. 분명히 올 거야, 분명히 올 거야. 얘들아 타! 가야돼! 가야돼! 이런 병신! 아니 애들이 제대로 싸우질 못하네. 야, 인원 보충하자, 인원 보충하자. 잠깐 어디 숨어 있어야 돼. 어디 숨어서 인원 보충해야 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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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이거 니들끼리 알아서 싸워, 이거는. 니들끼리 알아서 싸워. 나 일단 몰라. 아니, 잠깐만. 아니, 프랭클린하고, 아니, 트레버는 왜 갑자기 뒤진 거야? 어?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씨. 잠깐만, 잠깐만. 와, 다시 찾으러 가자. 다시 찾으러 가자. 아니, 어이가 없네.
T.
아, 이 새끼들. 아니, 프랭클린은 그렇다 치고 씨부레 트레버는 왜 그러는 거야?
Hey, Frank.
2차전 갑니다. 2차전. 아유, 쫄보 새끼, 쫄보 새끼. 시작하겠는 씨부레 겁먹어서 튀지 주제. 어? 이름이 아깝다, 이 새끼야. 이름이.
Michael, man, good to see you.
지도 씨발 쪽팔리니까 처음 보는 척하네, 미친년.
My God, Mikey, Los Santos has really done a number on you.
아가리 안 닥쳐?
Please. Please, could you stop?
아가리 안 닥쳐?
Hey, man, let's go.
막내 새끼가 이씨. 뭐 시작한 지 1초 만에 뒤져놓고 이 새끼는 뭐가 이렇게 당당해? 바로 갑니다.
What's going on, fools? Let's do this.
가자.
Damn, 5-0.
이번에 잘 버티면 돼. 시원하게 들어와. 그래 그래 그래. 이크라 잘하고 있어. 아, 이크리래. 프랭클린. 우리 별 5개 이거 많이 해봤잖아. 쏴 제껴, 쏴 제껴. 아주 좋다, 아주 좋다.
Hey, what?
꽉 잡아, 꽉 잡아, 꽉 잡아. 야, 좀 팍팍 좀 쏴. 좆됐다. <laughs>
Careful, eh? Fuck's sake.
계획 변경, 계획 변경. 아까보다 쉬운데? 아까 보디가드들이 뭐 했나?
You think kind of reckless, homie.
아니, 클리나, 클리나! 클리나 정신 차려, 클리나 정신 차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정신 차려라.
후, 후. 야, 방금 거 좀 위험했어. 방금 거 조금 위험했어. Nice, nice. 잘만 따라오게, 잘만 따라오게.
What?
가자! 아.
Fuck, no!
<laughs>
I think I liked you better when you hid from me, buddy.
아니, 이 개새끼들아! 시골에서 3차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더 받아줄래? 레버. 아, 이젠 전화도 안 받아, 이 씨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시간대를 바꾸자. 시간대 바꾸면 되지. 아이, 트레버가 날 손절 왜 해? 이러면 안 되는데? 잠시만요. 아니, 그래. 아이, 한 11시쯤 또 되면은, 그럼 프랭클린만이라도, 나머지 자리는 저기, 그래, 프랭클린아.
Franklin, hey, kid.
Cool, man.
All right, I'll be right over.
그렇지. 아, 레버야, 우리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일단은, 야, 와봐.
Okay, let's go.
일단 와봐, 일단 와봐. 빨리 와, 빨리 와.
Hey, good to see you, man. I want you to pay 4-9 some drinks, man, to get me out this glum-ass mood, homie.
시골에서 우리가 가능성이 있다니까.
Damn. Just what I need, police.
시골에선 가능성이 있어. 그래, 그래, 그래. 아, 그래. 아, 이게 뭐야? 병신 새끼들. 어? 야야야야야, 일어나! 야, 이 새끼야! 아, 뭐 맞고 뒤진 거야? 야, 일어나! 아니, 씨발.
Hey, wrong place, homie.
아니.
그렇지. 별 5개, 별 5개. Nice. 너도 저렇게 되고 싶지 않으면 똑바로 해라.
Hey, man, weren't you looking?
우린 야야야야! 아니 이 새끼들 왜 죽는 거야 도대체? 죽는 이유가 뭐야? 우리 여기서 싸운다. 우리 여기서 싸운다. 우리 여기서 싸운다. 여기서만 잘 지키고 있으면 가능성 있어. 좋아. 모른다, 모른다. 오나? 오나? 오는 것인가? 아! 쏴 새끼, 쏴 새끼야! 보인대로 쏴 새끼 임마! 그렇지! <laughs>
Shit! Oh, shit!
저리!